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십이가 될 거고 이거는 마이너스 삼 가로하고 x 마이너스 이에 x 플러스 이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마이너스 이하고 이를 기준으로 위로 볼록이고 증가하는 구간은 f'이 양수가 되는 지점을 봐야죠. 여기 양수지? 답은 마이너스 이에서 이. 이렇게 쓰면 되는데 사실은 너희가 여기서 이게 이거냐 이거냐 이런 거 있잖아. 이거 지금 따지지 마. 왜냐하면 예전에는 이렇게 답을 쓴 적도 있는데 지금 최근 교육과정은 또 이렇게 쓰거든? 여기서 너무 미묘하게 따지면 너희가 힘들어져. 그래서 이건 교육과정에 따라서 다르게 쓴 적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여기서는 이거든 이거든 너무 신경 쓰지 말고 너희는 여기 사이가 플러스다. 요것만 신경 쓰세요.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사. 조금 불안하겠지만 찜찜하겠지만 일단 이렇게 알아두세요. 이거 가지고도 막 교육과정에서 바뀐 적이 있거든. 그래서 지금은 그냥 양끝점을 닫는 걸로 일단 하고 있는데, 음, 그래서 현재는 이렇게 써줘요. 양끝점을 포함을 해줘서 증가하는 구간. 자, 그 다음에 f'x 이게 부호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자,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마이너스 이까지는 부호가 플러스예요. 감, 증가하네요. 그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니까 감소하고 마이너스 일에서 영은 증가하고 일에서 이는 마이너스니까 감소하고. 여기 있잖아. 이 가로에 지금 신경 쓰면 너무 어렵다. 이게 사실 이렇게 써도 또 맞는 거라서 둘 다 맞아요. 너희는 지금 신경 안 썼으면 좋겠어. 지금 현재는. 좀 더 잘하게 되고 익숙해지면 그때 가서 좀 더 엄밀하게 보도록 할게요. 지금 그냥 이거든 이거든 그냥 비슷하게 인식하면 돼. 얘는 이에서 무한대까지 증가한다. 이에서 무한대, 이에서 무한대 사이 어때? 부호가 마이너스인 것도 플러스인 것도 있으니까 안 되죠. 자, 사백사십구 번 f'x가 그러니까 지금 중요한 건 플러스냐 마이너스냐지 이게 닫힌 구간이야 열린 구간이야 포인트는 아니야. 그럼 다음에 그건 잡고. 자, 그럼 이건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고. 자, 약간 선생님 말은 이게 등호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에 너무 생각하지 말라는 거야, 지금은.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일 증가하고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일 여기 다 플러스죠, 부호가. 다 플러스죠. 이 사이는 마이너스죠. 음. 그러면 어때? 이 그림은 이걸 만족하지. 그래서 이걸 가지고 식을 적으면 여기 앞에 육이니까 육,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 계산하시면 육, x제곱, 삼 엑스 플러스 이. 그래서 a는 구, b는 십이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자, 그래프가 삼 차가 있는데 도함수로 구하면 f'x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a야. 자, 이게 아래로 볼록이기 때문에 그림은 세 가지 형태가 나오죠. 요거, 요거, 요거. 일단은 전체에서 증가한다. 증가하려면 일단 부호가 다 플러스여야 되니까 얘는 다 플러스니까 확실히 맞아. 얘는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안 되고 여기가 좀 물음표지. 근데 내가 아까 뭐라 그랬냐면 여기를 알파라고 했을 때 알파라는 지점을 중심으로 여기도 부호가 플러스, 여기도 부호가 플러스야. 부호 변화가 일어났어요? 안 일어났어요? 안 일어났죠. 그대로죠. 그럼 얘는 이 증가했던 상황, 증가, 증가, 부호 변화가 일어나지 않으면 이 증가 구간 안에 들어가 있다라고 얘기했어. 증가를 유지시켜준다. 증가 구간 안에 들어가. 그래서 이 알파는 이 구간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증가하는 게 맞아요. 부호 변화가 안 일어나서. 그래서 따라서 판별식은 영 이하 이렇게 푸시면 되죠. 이게 판별식이 음수고 얘가 판별식이 영이니까요.